시월 이십오일 유상증자를 하여 보통주 오백 주 그리고 액면가가 오천 원입니다. 그러면 자본금 아, 이백오십만 원이 되는 거죠. 한 주당 오천오백 원에 발행했다. 결국 할증 발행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아, 보시면 여기에 주식 발행 비용이 있죠. 요것은 발행가액을 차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요거 실질적으로 보시면 할인 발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증자 현재 발행 초과금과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은 없다. 결국 할인 발행됐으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으면 먼저 제거해야 돼요. 근데 지금 주식 발행 초과금이 없으니까 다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잔액으로 아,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먼저 아, 자본금은 액면가 곱하기 오천 원 곱하기 오백 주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자본금은 이백오십만 원 대변에 나와야겠죠. 발행가는 얼마입니까? 아, 오천오백 원 곱하기 오백 주고 신주 발행비 얼마 있다고 그랬어요? 삼십만 원 있다고 그랬죠? 이것을 차감하면 이백사십오만 원이에요. 결국 둘 비교해 보면 아시겠죠? 둘 비교해 보시면 결국 할인 발행된 겁니다. 아, 한번 우리 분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할인 발행 차금이 얼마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계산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아, 보시면 할인 발행 차금은 이백사십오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 즉 오만 원만큼 적게 발행된 거죠. 이게 할인 발행된 거예요. 그러면 먼저 대변에 자본금 이백오십만 원 이렇게 나가겠죠. 그리고 차변에 보통예금 얼마 입금됐어요? 아, 이백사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더한 이백칠십오만 원이 입금됐죠. 이거에 대해서 뭡니까? 주식 발행 비용은 현금 지급받아 그랬죠. 대변에 현금 하시고, 만약 여기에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었다 그러면 주식 발행 초과금을 제거해야 되는데 주식 발행 초과금이 없으니까 주식 발행 발행 차금 오만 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